안녕하세요. 오늘은 Fe, 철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TIBC, UIBC, 그리고 혈청철, 그리고 ferritin 이런 단어들을 들어본 적이 있으신가요? 철은 따로 다룰 만큼 양도 많고 중요한 부분도 많기 때문에 오늘 철을 한번 마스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철입니다. 철은 이온 기호로는 Fe를 나타냅니다. 먼저 정상 성인에는 3에서 5g의 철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체중 키로당에 50mg의 철을 함유한 셈이죠. 총 철량의 3분의 2는 혈색소에 함유하고 있으되 대부분은 적혈구 또는 골수의 적혈모구에 들어있습니다. 철은 혈색소 1g 중 0.4mg 정도 되고 적혈구 1ml 중에는 1mg 정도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철의 약 27%는 간, 지라, 골수 등의 조직의 저장철로 들어있으며 이 저장철은 바로 페리틴이나 혈철소의 형태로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저장철의 3분의 1은 골수에, 3분의 1은 간장에, 또한 3분의 1 정도는 지라와 근육세포에 저장이 됩니다. 즉 30%씩 저장을 하고 있다는 말이지요. 그래서 체내 분포를 다시 한번 보게 되면은 혈색소와 결합된 철, 그게 67% 정도 있고 저장철의 상태로 이 페리틴과 혈철소인데 그 중에서도 이 혈철소에서 저장을 많이 합니다. 또한 myoglobin이라고 해서 근색소에서도 4% 정도 있고 그리고 혈장철 0.1%의 안에도 이렇게 존재를 하게 됩니다. 다음은 저장철인 이 페리틴에 대해서 보도록 할 텐데요. 페리틴은 3가의 철과 아포페리틴이라는 단백이 결합하게 됩니다. 그때 이 아포페리틴은 철 저장에 있어서 가장 효과적인 단백질을 의미합니다. 다음은 혈철소 hemosiderin입니다. 이것은 바로 페리틴이 변성된 큰 덩어리를 의미하는데요. 또한 혈철소는 철염색, 즉 Prussian blue에서 푸른색 과립이 염색이 됩니다. 이상적혈구 강의를 참고하시면 이러한 그림을 보셨을 것입니다. 이게 바로 Pappenheimer body라고 해서 라이트 stain상에서 Howell body 소체와 구별이 안되기 때문에 사용하는 검사법으로서 Prussian blue 철 염색을 통해서 감별하는 그러한 적혈구입니다. 철분 중에 페리틴으로부터 생긴 혈철소입니다. 그래서 혈색소 합성에 이용되지 못해서 이렇게 남아있는 철을 말합니다.
다음은 혈청철, 트랜스페린이라고 하는 단백질과 결합해서 이동하는 철입니다. 또한 골수의 적혈모구와 저장철 사이를 활발하게 회전한다. 즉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할 수 있는 그러한 철을 의미합니다. 흡수입니다. 음식물을 통해 하루에 10에서 25mg 정도의 철을 섭취합니다. 하지만 10% 정도인 0.5에서 1.6mg 정도밖에 철을 흡수하지 않는데요. 흡수 장소로는 십이지장과 공장에서 철을 흡수하게 됩니다. 그 후에 위염산에 의해서 3가의 철이 2가의 철로 환원이 됩니다. 그래서 소장의 장점막 상피에서 다시 3가의 철로 산화가 됩니다. 흡수가 된 후에 트랜스페린에 결합하여 골수로 이동하게 되는데요. 이때 중탄산 이온을 필요로 합니다. 결합을 할 때 이러한 알칼리 인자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이때 트랜스페린은 베타글로불린에 속하게 됩니다. 한 분자의 트랜스페린과 두 분자의 3가의 철이 결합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간, 지라, 골수 내의 페리틴으로 저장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비타민C와 위산은 철 흡수 촉진 인자로 작용하게 되고 우리는 매일 1mg씩 흡수되고 배설합니다. 전에 봤던 내용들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철 대사입니다. 흡수와 이용 시에는 바로 이가철 상태로, 운반과 저장에는 이러한 3가 상태로 저장이 됩니다. 또한 혈장 트랜스페린의 3분의 1만이 이렇게 3가의 철과 결합되어 있습니다. 그게 바로 혈청철을 말합니다. 그래서 대사로는 음식을 섭취합니다. 3가의 철을 냠냠냠냠 먹고 그때 위염산에 의해서 이가철로 환원이 됩니다. 또한 십이지장에서 흡수를 하게 되는데요. 여기서 봤듯이 흡수와 이용 시에는 이가의 철이다. 십이지장 점막에서 3가의 철로 이렇게 산화가 됩니다. 하지만 혈청철이 부족할 때가 있겠죠. 그때는 바로 혈중으로 방출을 시킵니다. 그때 어떻게 해요? 방출된 철과 트랜스페린, 운반 단백질과 함께 골수로 이동합니다. 바로 혈색소를 합성하는 역할을 합니다. 너무너무 중요한 혈장 내 철 관련 참고치입니다. TIBC는 UIBC 플러스 SI다. 이 공식을 외우셔야 되고요. 이 공식을 외우기 위해서는 이게 무엇인지 아셔야 되겠죠. 먼저 TIBC입니다. TIBC는 토탈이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총 철 결합능입니다. 이게 무엇이냐면 철과 관련된 아포트랜스페린의 총량입니다. 아포트랜스페린은 철과 결합되지 않는 운반 단백질인데요. 그래서 결합할 수 있는 능력이 바로 TIBC입니다.
또한 UIBC 같은 경우에는 바로 철과 결합하지 않는 apotransferrin을 바로 불포화 철 결합능입니다. 그리고 이 혈청철인데요. 혈청철이 바로 apotransferrin과 3가의 철이 결합한 상태입니다. TIBC의 참고치는 330 마이크로그램 per 데시리터입니다. UIBC는 220, 그리고 SI는 110을 나타냅니다. 이 공식만 봐도 UIBC가 3분의 2 정도, 이 혈청철이 110으로서 3분의 1 정도의 비율을 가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TIBC의 증가와 감소는 바로 UIBC의 증가와 감소다. 이렇게 봐도 무방합니다. 다시 한번 TIBC는 총철 결합능으로서 철과 관련된 apoferritin의 총량입니다. 철을 결합할 수 있는 apo가 빠졌네요. Apotransferrin의 총량으로서 정상적으로 그중 3분의 1만이 철과 결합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3분의 2는 UIBC로 철과 미결합 상태입니다. 그래서 임상적 의의를 보기 전에 철결핍성 빈혈에서는 TIBC의 양은 현저하게 증가가 됩니다. 다음 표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임상적 의의입니다. 이 표 정말 중요합니다. 질환에서는 철결핍성 빈혈과 재생불량성 빈혈, 용혈성 빈혈, 급성 간염 등등등의 질환이 있는데요. 저희가 주의 깊게 봐야 할 내용은 바로 이 철결핍성 빈혈입니다. 이것의 특징은 먼저 저장철이 먼저 감소를 하게 되고 그 다음 혈청철이 감소가 됩니다. 그랬을 때 이 TIBC는 높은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즉 저장철인 삼가철과 apotransferrin이 결합되면서 색소를 빨리빨리 생성을 해야 됩니다. 저장되어 있던 삼가의 철이 나오면서 이 불포화 결합능이 많이 나오게 됩니다. 그럼으로써 총 결합능이 많아지겠죠. 상대적으로 혈청철이 감소되는 경향이 보입니다. 재생불량성 빈혈 같은 경우에는 골수 이상입니다. 즉 혈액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없는 것입니다. 철을 이용률이 없기 때문에 당연히 UIBC나 TIBC는 내려가겠죠. 혈청철은 올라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용혈성 빈혈 같은 경우에는 혈청철은 올라가되 이렇게 UIBC나 TIBC는 감소된 보임을 정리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부분은 바로 이 철결핍성 빈혈입니다. 철을 측정할 때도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조기 공복 시 채혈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일내 변동이 크기 때문입니다. 즉 아침에는 높고 저녁에는 낮기 때문에 빨리 할수록 좋습니다. 용혈의 영향이 큽니다. 그 이유는 이 용혈이 되면은 적혈구의 철이 혈장으로 나가기 때문에 절대 용혈이 있으면 안 됩니다.
또한 측정 시에는 모든 용기가 바로 산처리를 통해서 해야 합니다. 염산이나 황산 등등의 그 물질을 사용하죠. 또한 항응고제, 즉 헤파린 외에는 항응고제를 처리한 혈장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이 모든 용기는 산처리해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그래서 과정으로는 염산, 황산, 삼염화 초산을 이용해서 이렇게 철 분리를 합니다. 이게 바로 이 단백 복합체를 붕괴하는 과정입니다. 그 다음에 이 단백질을 침전시킵니다. 그때 이 염산과 황산은 이 재단백 과정이 필요로 하고, 또한 이 방출된 이과의 철과 색이 반응하는 과정을 검사하는 것입니다. 철 측정법입니다. 마츠하라법, 송원법이라고도 하는데요. Transferrin과 결합해져 있는 이 철, serum과 HCl을 합해줍니다. 이 과정이 뭐라고 했죠? 바로 단백질을 붕괴하는 그러한 역할이죠. 그래서 염산 처리를 80에서 90도에서 5분간 식혀줍니다. 그때 바로 3가의 철이 유리됩니다. TCA 재단백 과정을 필요로 하고 원심 분리를 합니다. 이 3가의 철과 ascorbic acid를 결합하게 되면은 바로 이가의 철이 유리됩니다. 그래서 이 이가의 철과 MPS라는 발색제를 통해서 결과론적으로 530 나노미터를 띠는 적등색의 결과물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시약으로는 먼저 산처리를 한 HCl, 바로 transferrin에서 삼가철을 유리해내는 것이고, 또한 이 TCA라는 재단백 시약, ascorbic acid는 바로 환원제, 3가를 2가로 바꾸는 이 환원제 역할을 하고, 발색제, MPS, 이것과 반응해서 바로 결과색이 나온다. 이게 바로 마츠하라법이다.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철 측정법에 있어서 환원제와 발색제 종류들이 있는데요. 표로 보겠습니다. 환원제는 이제 철을 측정했을 때 발색 시약은 바로 이과만 반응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스코르브산이라고 해서 방금 봤던 마츠하라법에서 환원제로 나왔던 ascorbic acid, 티오글리콘산, 그리고 히드라진, 히드록실아민, 그리고 히드로퀴논 이런 것들이 있고, 또한 발색제의 종류, 즉 세 번째 바소페난트롤린, 그리고 2번, 4번, 6번에 tripyridyl triazone, TPTZ, 그리고 5페날트롤린, 그리고 ferrozine, 그리고 티아시안 염산. 티오시안 염산 같은 경우에는 환원제가 필요 없는 색원체입니다. 그래서 철과만 반응해가지고 강한 색을 내는 ferric thiocyanate 이것 생성합니다. 그래서 이 환원제와 발색제 외워놓으시면 좋습니다. 다음으로 측정법으로는 국제표준법입니다. 혈청과 혼합액을 섞었더니 바로 이가의 철이 유리됩니다. 이때 혼합액 중요하겠죠? 바로 HCl 그리고 TCA 재단백 시약, thioglycolic acid, 환원제 이거를 합친 그런 혼합액입니다.
그래서 이 혼합액을 가하면 철분리도 되고 추출도 되고 환원도 되고 재단백도 돼서 동시에 실시하기 때문에 간편합니다. 이과의 철과 바소페난트롤린을 이용해서 바로 530나노미터의 적등색을 나타내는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Fe 철입니다. 생각보다 많은 양의 철. 정리되셨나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